69페이지에 우리가 3번 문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감각기에 수용된 자극이 중추신경계를 거쳐서 반응기에 전달되는 경로다. 그럼 그림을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지금 가를 보면은 이 감각 뉴런이 뇌에 바로 연결이 돼 있죠. 뇌에 있는 연합 뉴런과. 그리고 운동 뉴런도 보면은 지금 뻗어져 나가고 있는데 뇌에 있는 연합 뉴런과 바로 연결이 돼 있어. 그래서 우리가 말초신경계를 얘기할 때 해부학적인 어떤 구성을 얘기할 때 얼굴 쪽에 분포해서 뇌에 있는 연합 뉴런과 바로 연결이 되는 신경을 우리가 뇌신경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가에 있는 이 신경들은 지금 뇌신경들이다. 다음에 나를 보면은 감각 뉴런이 지금 척수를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뇌로 이동을 하고 있어. 그치? 마찬가지로 이 뇌에서 이제 내려온 명령이 운동신경이 이 척수를 거쳐가지고 운동신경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나를 통한 것은 척수신경에 해당되는 거죠. 자, 위 자료에서 보기의 행동에 해당하는 자극 전달 경로를 바르게 짝지은 것은 정지선을 위반하는 차를 보고 얼굴을 찡그렸다. 그러니까 내가 우선 봤다는 것은 내 눈에 있는 감각신경인 시신경이 반응을 했다는 거지. 그리고 그것을 보고 나서 내 뇌에서 어떻게 판단을 한다는 거죠. 정지선을 위반했으니까 이 뭐지, 규칙을 위반했으니까 얼굴이 찡그러졌다. 그것은 내가 의식적으로 뭔가 반응을 했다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눈에 있는 시신경이 바로 뇌에 있는 연합뉴런과 작용을 했기 때문에 가에 지금 A에 해당하는 경로죠. 그래서 지금 가의 A에 해당하는 경로는 이 세 가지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니은을 찾아 나가 봅시다. 어두운 방에서 손으로 벽을 더듬어서 스위치를 찾았다. 이것도 의식적인 반응이죠. 왜냐하면 내가 손을 막 더듬어 가면서 감각을 막 느끼는 거지. 근데 처음에는 스위치를 못 찾았어. 뭐 다른 벽만 계속 만졌다. 그러면은 내가 판단하기로는 아, 이게 스위치인가? 아니네. 그러면서 다시 그 다음을 더듬어 가겠지. 그쵸? 그리고 또 만졌는데 또 아니었던 거야. 그렇게 계속 판단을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스위치 같은 거 물체를 내가 만진 거야. 그러면 내 뇌에서 어, 스위치네? 하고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키든지 이렇게 하겠죠. 그쵸? 그래서 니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손에 있는 감각신경이 흥분을 일으켜서 척수를 통해서 뇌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척수신경 경로가 돼야 되죠. 그쵸? 그래서 나의 B가 되겠죠. 그쵸? 왜냐하면은 이쪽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흥분이 이동해서 뇌에서 판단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척수로 다시 내려와서 우리 손에 있는 운동 뉴런으로 이렇게 전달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나의 B가 됩니다. 이 나의 C는 뭐냐면은 우리가 의식적인 반응 아니고 그 반사 있잖아요. 반사. 그래서 나를 지금 잘 보면은 이 감각 뉴런이 들어가서 척수에 있는 연합 뉴런과 바로 운동 뉴런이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어떤 판단을 하지 않고 어떤 자극이 왔을 때 반사적으로 우리가 행동할 때 그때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나의 C는 해당되지 않는다. 나의 B만 해당된다. 그래서 우리는 1번이 여기까지 찾으면 맞아. 근데 D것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뜨거운 냄비를 잡았다가 자신도 모르게 빨리 손을 뗐다. 그러니까 이 냄비를 내가 잡자마자 뜨거운 감각을 느낀 거야. 근데 자신도 모르게 라는 말에서 우리가 힌트가 있죠. 의식적인 반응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나의 지금 C쪽 반응을 보면은 감각 뉴런을 통해서 척수에 있는 연합 뉴런으로 흥분이 전달이 되고 그 다음에 그 흥분을 다시 반응기 이 C에 전달을 바로 해줘가지고 우리가 손을 바로 떼는 무조건 반사에 해당하죠. 그래서 나의 C도 맞다. 답은 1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그림은 위에 연결된 신경 가와 나를 나타낸 것이다. 자, 잘 보면은 지금 뇌가 있고 이게 척수야, 그치? 그리고 거기서 두 개의 뉴런이 신경절을 형성하면서 연결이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이거를 교감과 부교감 신경이라고 얘기하죠. 그쵸? 그래서 그 자율신경에 속하는 교감과 부교감 신경의 특징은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생님이 여기다 적어놨는데 신경절을 기준으로 해서 앞쪽에 뉴런이 짧고 부교감신경은 신경절을 기준으로 해서 앞쪽에 뉴런이 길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신경가는 부교감신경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신경나는 교감신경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경절에서 이루고 있는 시냅스 부위에서 신경전달 물질은 아세틸콜린이 분비된다는 거. 그 다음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같은 기관에 작용하면서 기능은 반대인 길항작용을 하죠. 그쵸? 그래서 지금 위에 작용을 했을 때 부교감신경은 위 운동을 촉진시키고 교감신경은 위 운동을 억제시키죠. 그리고 또 하나, 교감과 부교감신경의 신경절후 뉴런의 축삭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전달 물질은 다르죠. 부교감신경은 아세틸콜린을 분비하고 교감신경은 노르에피네프린 또는 노르아드레날린을 분비하죠.
자, 이러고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면 기역 A는 아세틸콜린이다. 신경전달 물질 A 이거는 노르에피네프린이죠. 그래서 A가 틀렸다. 그 다음에 니은 가는 위의 소화 운동을 억제한다. 가는 부교감 신경 위 운동을 촉진한다. 그렇죠? 그래서 니은도 틀렸다. 나는 자율신경계에 속한다. 그렇죠. 교감과 부교감은 전부 자율신경계에 속하죠. 그래서 디귿이 맞다. 답은 2번이다.